여러분, 어이구, 두 번째 날 아닌가? 이틀째인가? 데이로는 3일째인가 여보? 일단 아침 10시 정도 됐는데 저희 11시 반에 뭐 예약한 게 있어가지고 그 전까지 시간이 남는데 일단 그냥 나왔어요. 아침에 좀 늦장 부리다가 그래도 계속 호텔에만 있기엔 답답해가지고 일단 나왔어요. 오리지널스 촬영지라고 공동묘지 있어요. 뱀파이어 드라마거든요. 미드? 저도 조금 보다 말았긴 했는데 아무튼 제가 뱀파이어 이런 걸 엄청 좋아해가지고 아침하고 밤하고 분위기가 완전 상반되는데 그게 또 여기 볼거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밤에도 꼭 돌아다니는 거 추천! 9시 전에. 저희는 9시 전에 귀가했습니다. 아무튼.
뭐,
홈리스 분도 경찰 오니까 저거를 이렇게 내리네. 여러분, 오늘 아침은 저희가 호텔에서 그냥 제공하는 커피 마셨거든요. 코스트코에 갔었을 때 빵을 사왔었어요. 그냥 호텔에서 커피 따라와가지고 그 빵하고 간단하게 먹었고.
빠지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겠지.
아, 그래요?
어, 돌아가 여기지는
여러분, 여기는 제가 모르고 왔는데 가이드 투어 신청 시 입장할 수 있대요. $25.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들어가려고요.
연령 비슷한 사람들이
근데 약간 이렇게 미국의 스릴러 이렇게 무서운 거 보면 공동묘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녀 나오는 거 막 그런 거 보면 나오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들어가 볼만 했을 것 같기도 한데 너무 비싸. 이게 이렇게 묘지 기둥들인데 엄청 큰 묘지들이 있네. 다른 묘지가 또 있기는 한데 거기는 여기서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리고 저기가 그 드라마 촬영지여서 제가 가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묘지 투어는 실패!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하게 입어가지고 더 두두두두두두. 오늘 엄청 흐리구나. 바람막이 바로 벗어버렸어요. 더워. 어제는 최고가 16이었는데 오늘은 최저가 16도. 역시 장난 아니구만. 엄청 좋은 리츠칼튼 호텔이었습니다. 저희가 어제 이렇게 트램 타고 지나갔던 길이에요.
근데 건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네. 이쪽은 버번 스트리트랑 완전 느낌이 다르고 훨씬 더 고층 빌딩에 약간 좀 부자 동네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얘는 옆을 보고 가는 게 없고 다 앞을 보고 가는 거네.
우리랑 다르네.
원래 하려고 했던 숙소 그냥 한번 구경 와봤거든요. 근데 지금 한 곳이랑 느낌이 아예 달라요. 거리로는 지금 저희 숙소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훨씬 더 시설이나 그런 거는 저 호텔이 좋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큰 숙박 그 체인 호텔들은 일부러 선택 안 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돈이 좀 여유가 많이 되시는 분들은, 근데 가격 차이가 얼마였는지 생각이 안 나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너무 멋있어. 건물들이 웅장하고 막 고풍스럽고 막 엄청 멋있어요. 저희 쪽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면 창문이 있고 발코니 있는 곳으로 해준다고 그때 메일 왔었는데 제가 뭘 또 뭐 굳이? 뭐 이러면서 안 했었거든요. 오빠 여기가 놉시네. 여기도 저희가 하려고 했던 호텔. <laughs> 여기도 평이 괜찮았었어요. 비 오고 그러니까 막 습해가지고 좀 답답했었거든요. 근데 바람 부니까 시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11시 12분이고 저희가 11시 반 예약을 했는데 공동묘지를 안 가가지고 시간이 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스벅 와가지고 이거 피스타치오 라떼 시켰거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맛이. 그리고 여기 파파이스 본점 있대요. 뉴올리언스에. 사제락 칵테일은 1830년대에 만들어진 America's First cocktail이라고 알려져 있다. 뉴올리언스 프렌치 쿼터에서 약국을 하던 약사가 처음 만들었는데 약이랑 술을 섞어서 팔던 것이 시초다. 저희가 쉐라톤 안에 있던 커피숍에 갔는데 오늘 무슨 학회 있었나 봐요. 엄청 양복 입고 막 명찰 차고 하신 분들 많았어요. 멋있네. 멋있어. 엄청 스마트해 보이고 멋있어. Thank you.
Hi.
Hi.
Y'all checking in?
Yeah.
Yes.
What's the... All right, can I see some ID?
Formalized what we already knew. They named the Sazerac the official cocktail of New Orleans. Today you're standing just yards from where the cocktail was first popularized at the Sazerac. It gets its name from the distinguished brand of French cognac, drinkers around the world. And by the 1850s, a secret blend of aromatics and spice, the coffee house drew large crowds, jazz music, French, Creole, and Cajun cooking, the Sazerac.
잠깐만요. 우와.
물이 없나?
여기가 지금 저희가 있는 지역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어서 저희가 트램을 타고 왔는데 여기 대학교 근처더라고요. 근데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지? 여기는 것 같은데?
Thank you.
여기는 이게 고수가 아니라 바질잎 같은 거. Thank you.
네.
괜찮은데요? 약간 우리나라 설렁탕 같은 맛이 나네, 얘는.
그러니까. 원래 숙주를 얼마 안 넣네, 얘네들은.
맛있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게.
아, 여보, 면이 이렇게 삶아졌어야 되는데 나는 막 뚝뚝 끊어졌잖아, 내 면은.
맞아요.
힝. 오빠 혹시 고추는 더 없었어?
맞아.
이거 싸제락 팔찌 이거를 풀 수가 없어요. 쌀국수 엄청 잘 먹고 다시 이제 저희 있는 동네로 들어와가지고 디저트 먹으러 가려고요. 남편도 비 2층 버스 그래도 비 오는데 타고 다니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옛날에 근데 오빠 우리 대만 갔었을 때 그때도 비 와가지고 재밌었는데 이번에도 비가 오네.
그래서
근데 비 오는 게 싫지 않은데?
응.
그지? 약간 더 분위기 있어요.
어?
방금 건너편에서 치고 있었잖아. 그거 봤어?
어이구야.
와.
안개가 그냥 이렇게
안개 때문에 엄청 시야가 흐려 흐려.
오늘 사람 많은 것 같다.
자리는 있는데?
Tell me when you are ready to order.
야. 라떼로 줬나?
그런 거 색깔이 라떼 색깔인데?
그럼 라떼로 먹지 뭐.
그렇죠, 그냥.
어디였지?
Here you go.
오케이.
14.25. I'm gonna give you back 70.
저 진짜 여기 내일도 또 오고 싶어요. 이걸 엄청 아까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수레로 끌고 와서 저기다 놔뒀다 그랬어, 오빠가. 여보, 이 흐린 모습도 멋있죠? 맑은 날은 모르겠지만 흐린 날은 엄청 멋있다 라는 거. 잠겼나? 아, 저기 열려있긴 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똑같은데?
여기 이런 소스들을 다 파네. gumbo, jambalaya, 주걱 받침.
$100,000 this past weekend.
On the UFC not to be. After Sean Strickland lost in UFC 297, Drake lost 700.
얼마나 strong하길래 이걸 사야 되나? 검복, 뽀보이. 뭐 이렇게 날이 이래가지고 어디 돌아다닐 때는 더 없고, 그래서 잠깐 또 숙소 들어가 있으려고요. 비가 다시 와, 그지? 그러네. 아, 맞아. 그리고 여러분, 뉴올리언스가 미국에서 가장 유령이 많이 나오는 도시래요. 유령하고 어울리는 날씨예요. 와! 더 많이 온다, 여보. 얼굴에 막 뿌려. <laughs> 여러분, 제가 트렁크에다가 컵 넣으면서 사이즈를 박스 열어가지고 봤는데 제가 그 기념품 샵에서 봤던 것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네요. 저는 좀 큰 컵을 좋아하는데 아무튼 여기서 작은 거 괜찮으신 분은 <laughs> 여기서 사고, 큰 거 좋아하시는 분은 기념품 샵에서 사셔요. <laughs> 사이즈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숙소 들어가서 좀 쉬겠습니다. 드라마 한 편 때리고.
망고.
어제 먹으러 갔던 악어 걔네들이다. 그지? 응. Good morning. 이제 차에 짐을 다 실어놓고 마지막 날 아침 먹으러 가요. 여보, 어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제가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마지막 날 아침 먹으러 왔어요. 어머, 여기는 산미가 엄청 강하나 봐. 아, 여기 antique shop 여기?
네, 여기를 마지막 날 알아서 아쉽네. 어제도 아침 여기서 먹으면 되는데. 오빠가 그 코코빵을 먹어야 된다면서. 제가 Cajun hash brown, 오빠가 남부 그냥 가정식 아침인 것 같아요. 오.
케찹이 있는데?
계란은 엄청,
한국에선 진짜 없는 맛이야. 그지?
그냥 우유 넣고 끓였네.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그지? 이제 호텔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화장실 이용하고 뉴올리언스 bye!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안녕, 안녕. 우리는 간다. 우리는 간다. 이게 신기해서 보여드리려고요. 봐봐요. 여보 이거 찍어봐요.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딱 열어요. 딱 여기에 이렇게 locking을 할 수 있어요. 완전 천재 같죠? 이렇게 해서 다시 닫아요. 너무 좋게 한 잔 마시면서 마지막에 남편이 가고 싶은 서점 한 곳 들려가지고 돌아갈게요. 아쉽다. 너무너무 예뻤던 뉴올리언스 안녕입니다. 여기에요. Bookshop 써있다. 앞에 더 안 보이나 봐.